구독, 좋아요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책쌤입니다. 자, 오늘은 음악하고 미술과 관련되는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우리 애기들한테는 태어나서 애기들한테는 제가 항상 이야기하죠. 무한천재기다. 5세까지, 우리나라 나이로 6세, 7세까지 무한천재기다. 자, 그때는 뭐든지 다 받아준다. 5개 국어도 하는 절대적인 흡수기다. 자, 이런 이야기 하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기 보면 영역별 발달 민감도 하면서 여기 한 20몇 개월, 30몇 개월까지 쭉 올라갔다가 쭉 올라갔다가 쭉 떨어지기 시작해서 5세, 6세, 7세가 되면 이렇게 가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절대 색감기랑 절대 음감기. 자, 절대 색감기, 절대 음감기란 게 뭐냐면, 첫 번째 절대 음감기는 뭐냐면, 어머니 우리가 보통 피아노 저기 도 치면 어머니 혹시 도 들립니까? 아, 어머니 들리는 사람들도 있고 안 들리는 분도 있다고. 자, 저는 안 들립니다. 자, 들리는 분들은 그 불이 딱 켜져 있다. 근데 우리는 불이 꺼졌다. 근데 우리 애기들은 어느 정도냐면, 저기서 다섯 건반을 딱 동시에 치면, 피아노 다섯 건반을 동시에 딱 치면 우리는 땅으로 들리는데 애기는 도레미파솔이 다 들리는 시기가 이 시기다. 근데 우리 애기들은 이렇게 불을 딱 켜주잖아요. 그럼 계속 내 나이까지 켜진다. 내가 그걸 안 들려주고 딱 꺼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꺼져버린다. 발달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머님 지금 우리 애기들한테 귀는 딱 열려있다. 항상 공테이프 돌아가고 있다. 어머니 머릿속에는 귀와 관련된 공테이프가 돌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안 들려주면 어떻게 돼? 안 들려주면 꽝이야. 근데 어머님 우리가 지금 음악 많이 들려주라고 얘기하잖아. 그런데 음악을 어떻게 들려주냐면 24시간 들려줘. 물론 뭐 잠잘 때 소리 때문에 애기가 못 잘 수도 있어. 그럼 좀 줄이고. 어머니 소리는 작게 해서 잔잔하게 어머니 들려주는 게 아주 저음하고 아주 고음까지도 다 구분하고요. 그 음감적인 부분들을 다 기억하는 시기가 지금 시기입니다. 이거 진짜입니다. 어머니 해보시면 정말로 도움됩니다. 어머니 귀찮아서 안 할 뿐이지 어머니 귀 진짜 놀고 있으니까 오늘 당장 이건 시행해보세요. 진짜 애기들한테 굉장히 민감합니다. 특히 0세 가까울수록 정말 좋습니다. 특히 0, 6세 산모 때 이런 건 완전 초대박입니다. 지금 어머니 뭐 5세까지 괜찮아요. 해주세요. 어머니 우리나라 엄마들이 5세, 6세, 7세 되면 제일 먼저 보내는 학원이 있다. 음악하고 미술하고, 남자는 태권도, 여자는 무용 보낸다. 음악하고 미술하고 보내는 것보다 그때는 테크닉적인 거, 감각적인 때, 절대 감각적인 언제다? 지금.
지금이야. 그래서 언제 해주라? 음악 많이 들려주라. 24시간 들려주고, 어머니 그걸 어떤 음악을 들려주는 게 좋아? 옛날엔 클래식, 동요, 어머니 클래식이든 동요든 어머니 가요든 팝송이든 어머니 재즈든 어떤 건 상관없다. 장르 구분 없이 다양하게 들려줘라. 이게 굉장히 도움됩니다. 어머니 지금 귀는 놀고 있다. 가만 놔두지 말고 들려주라. 그게 첫 번째. 절대음감기. 자, 어머니 오늘 집에 가서 무조건 한번 틀어놔. 내하고 상관없이 계속 꾸준히 엄마 좋아하는 거 틀어놔도 상관없어. 알았죠? 계속 한번 틀어놔 보세요. 그리고 나중에 학원 보내는 것보다 100번 나아. 그때는 돈 들어가면 지금 돈 안 들어가도 되잖아. 그리고 어머니 우리 친구가 음악을 좋아해가 BTS처럼 방시혁이처럼 될지 어떻게 알아? 아무도 없는데 방시혁 1조 원 클럽이다. <laughs> 음악 한 개 잘해갖고 어머니 우리나라 50명밖에 없는 1조 원 클럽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건 누구도 모른다. 근데 그 음악을 들려줄 때 언제 들려준다? 커서 많이 해주려고 학원 암만 보내도 필요 없다. 언제 준다? 지금이다. 0세에서 어머니 6세, 7세까지는 계속 음악 들려줘라. 와, 다르다. 자, 어머니 그리고 영어 할 때도 그렇고 중국어 할 때도 사성이라는 게 있고 영어 할 때도 어떤 게 있어? 어머니 액센트가 있잖아. 그런 것들 구분을 정확하게 한다. 발음 같은 것도 그렇고. 어머니 영재발굴단 같은 데 봐봐. 거기 보면 음악 잘하는 사람이 수학 잘한다. 수학 잘하는 사람이 음악 잘한다라고 딱 나와 있다. 한번 봐봐라. 나중에 어머니 인터넷에 들어가 한번 찾아봐라. 어떻게 될지 모른다. 절대 음감기 때는 뭐 한다? 많이 들려줘라. 뭘? 음악 많이 들려줘라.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엄마가 좋아하는 거 들어도 상관없고 장르 구분 없이 골고루 많이 많이 들려줘라. 절대 음감기 시기 때는 꼭 음악이 많이 보여주는 게 좋다. 책 육아를 하는 모든 어머니께 힘내라고 파이팅! 가자 가자! 열심히 하세요.